이렇게 V를 할까요? 아니면
요즘에 이게 사랑한다는 거거든요.
이걸 한번 할까요?
예.
아, 이걸 할까요?
하나, 둘, 셋.
천구백사십일 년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교토의 군비행장을 만들기 위해 조선인 천삼백여 명이 강제동원되어 건설 현장에 투입되었는데요. 강제동원된 노동자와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 찾아온 사람들이 모여 천구백사십삼 년에 만들어진 제일조선인 마을이 바로 이곳 우토로 마을입니다. 이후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이 패망하면서 비행장 건설이 중단되고 그곳에서 일하던 우토로 마을 사람들은 일본 정부와 군수기업으로부터 보상도 받지 못한 채 우토로 마을에 남게 되었는데요. 권리를 인정받지 못하고 방치된 채 온갖 차별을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제대로 된 상하수도 시설이 갖춰지지 않아 비가 많이 오면 침수되기 일쑤고 천구백팔십 년대 말까지 우물물을 식수로 사용할 정도로 열악한 환경에 처해 있었는데요. 그러던 중 어렵사리 거주권을 인정받았지만 마을의 토지 소유권자가 바뀌면서 쫓겨나게 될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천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이제 갑자기 이제 주목을 받게 된 거예요.
음,
언론사. 그래서 아마 선생님들도 예, 무한도전이 오고 갑자기 이제 그때는 굉장히 그 열악한 상황 그 자체가 이제 언론에 막 노출이 되면서 그때 당시 이제 노무현 대통령은 그 토지를 그럼 한국 정부가 지원해서 어, 오십억 원을 지원해서 주겠다.
무한도전. 네네네. 네네네. 음, 사겠다.
그래서 일본 정부에서는 좀 다른 측면에서 세상에 상수도도 없어.
이렇게, 음, 음,
우물을 먹고 살았어. 그동안 뭐 살기 어려운 환경이 이 교토 안에 있다니. 그러면서 이제 일본 정부도 합리적 사-, 합리적 사고로 생활 환경을 이제 개선해야 된다라는 게 맞닥뜨려졌어요. 그래서 이 작은 아주 작은 규모의 하나의 마을이, 예, 그 한국 정부, 일본 정부, 여기서 중요한 건 저는 정부뿐만 아니라 시민단체 그리고 이 지자체, 교토 우지시 자체에서 모든 것들이 종합적으로 아우러져서 이 <laughs> 우토로 마을을 <laughs> 예, 평화롭게 또 생활 환경을 조성하자라는 물결이 있어서 현재 우리가 견학하는 이 지점은 그러한 어려움들이 해결이 된 상황에서 저희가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네.
우토로 마을의 이런 열악한 상황을 알게 된 일본 시민단체에서는 우토로를 지키는 모임을 결성하여 모금운동을 전개하였습니다. 이에 한국 정부도 지원을 하게 되어 공영주택과 도로가 건설되고 상하수도 시설 정비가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차별과 혐오, 냉대 속에 방치되었던 우토로 마을. 한국과 일본 정부의 노력에 의해 새롭게 변화하였고 이 과정은 한일 관계 속 평화운동의 성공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